자, 부동산이라는 거 여러분들 알다시피 십 년 주기설이 있잖아요. 십 년마다 예를 들어서 일 년에서 십, 한 이, 삼 년 사이에 한 번씩 크게 올라가잖아요. 그죠? 올라갔다가 그래프가 좀 빠졌다가 횡보를 이렇게 하다가 그러다 또 올라가잖아. 부동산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항상 머리다 두세요. 올라가서 이 올라가는 기간이 오 년에서 원래 꼭대기까지 가는데 오 년에서 오 년 정도 걸리는 경우도 있고 삼 년 만에, 삼 년에 갑자기 올라가갖고, 어, 정점을 찍는 경우가 있고, 보편적으로 이게 차트를 이렇게 매, 그래프를 그려드릴게요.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부동산이 올라가죠. 그러면 한 삼십 퍼센트 빠져요. 그러다가 옆으로 기어요. 이 기는 기간이 약 삼, 사 년 나와요. 삼, 사 년. 여기 빠지는 구간이 몇, 몇 프로 빠지냐면 꼭대기에서 약 삼십 퍼센트 빠져요. 흐름을 알아야 돼요. 흐름을. 그래서 부동산은 올라가서 내려와서 한 삼, 사 년 정도를 박스를 그려야 돼. 박스가 뭐냐? 옆으로 가는 거예요. 어? 조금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조금 지역마다 조금씩 틀리겠지만 여하튼 간에 에, 차트가 어떻게 생기면, 차, 어떻게 생기냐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옆으로 겨요. 그러다가 또 한번 이 고점을 이 구간이 약 한 육, 칠 년 정도만 되면은 육, 칠 년이 세월이 지나면은 다시 한번 올라가요. 음, 삼십육 명이요. 근데 과거에는 그랬어요. 과거에는. 요번이 어쩌면 마지막으로 부동산이 올라간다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 어, 이게 나쁜 시나리오는 그렇고요. 만약에 우리나라가, 아, 우리나라 지도가 이렇게 있잖아요. 지도가 이렇게 있다면은 이렇게 중국이 있고 이쪽에 러시아잖아요. 중국, 러시아. 서해안으로 터널이 뚫리거나 북한을 통해서 길이 뚫리지 않으면은 앞으로 부동산은 오르기 힘들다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오르는 지역은 딱 정해져 있어요. 서울만. 인구 밀도가 높은 데에만 부동산이 움직이지 나머지는 안 움직여요. 오르더라도 십 년, 예를 들어서 육, 칠 년 후에 부동산이 움직인다 하면은 도심권 외에는 안 움직여요.
만약에 이 도로가 뚫리거나 터널이 뚫리면은 얘기는 또 달라져요. 왜? 외국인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보따리상들이 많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관광객이 또 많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길이 뚫리면은 화물을, 예, 화물이 일본을 거쳐서 우리나라로 오는 경우도 있고 그냥 다이렉트로 오는, 어, 어, 오는 경우도 있지만, 화물이 이제, 에, 어디서 이제 남미나 미국 이 아, 아메리카 쪽에서 오는 화물이 다 우리 쪽으로 온단 말이에요. 다이렉트로. 왜냐? 유럽으로 연결이 다 된단 말이에요. 여기서 아시아권으로 해서 유럽이 다 연결이, 철도로 연결이 되니까 훨씬 빠르겠죠. 화물비는 조금 셀지 몰라도 화물 관련된 기업들이 성공을 많이 하겠죠. 그리고 인력이 많이 들어가겠죠. 창고가 많이 생기겠죠. 이 운송이라는 게 로봇도 필요하지만 사람이 많이 필요한 직업이란 말이에요. 이 화물 기지 창고가 우리나라가 된단 말이에요. 어디에? 아시아권에. 그래서 남북 교류가 돼서 도로가 뚫리던 중국으로 해서 터널이 뚫리던 이게 돼야만이 대한민국 땅덩어리가 인구 밀도가 높아지면서, 왜? 외국인들이 노동 인력이 다 외국인들이잖아요. 그죠? 그런 애들이 많이 들어올 것이고, 그러려면 숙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럼 집이 있어야, 그러면 걔네들이 한국에 있다 보면 집을 사고 싶어 할 거고, 그런 인구가 많이 유입되고 유학생이 많이 들어오고. 왜냐? 아시아권에서 우리나라 그래도 선진국이잖아요. 일본 다음으로 잘 사는 나라 아니야. 싱가포르보다는 못 살지만, 어. 어떻든 간에 선진국이잖아요. 그러니까 배우러 오는 애 학생들도 많고 관광객도 많고 화물 회사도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그러면은 어떻게 자연스럽게 인구가 많아지니까 부동산이 또 뛰어요. 홍콩처럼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그런 나라가 될 가능성이 뭐가 필요하냐? 길이 뚫려야 된다는 거야. 아, 그러면은 부동산이 지속적으로 좋아지겠죠. 그러면 한번, 음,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남아있다, 안 남았다? 남아있다. 근데 이게 안 뚫린 상태에서 앞으로 향후 오, 육 년 안에 이 계획이 대-, 성립이 안 되면은 부동산은 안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저, 전국은. 올라가는 데야, 올라가는 데가 앞으로 육, 칠 년 후에 올라가는 데는 도심권, 인구 밀도가 높은 도심권 외에는 나머지 부동산은 별 볼일 없다는 얘기죠. 일부 지역만. 어, 부동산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